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하나임뉴스입니다. 오늘 이제 거룩한 주일이죠. 여러분들 좀 많이 궁금하시죠? 어제 그 3.1절 106주년 기념일을 맞이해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찬성 반대 집회가 열렸죠. 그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은 인원이 참여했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제가 여러 가지 언론을 통해서 분석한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그 탄핵 반대 집회가 두 군데서 열렸었죠. 대국본 그 전광훈 목사님이 주도한 그 광화문에서 있었고요. 세이브코리아 대표 손현보가 주최한 여의도에서 이제 탄핵 반대 집회가 있었습니다. 광화문에는 말이죠. 경찰의 그 공식, 비공식 추산으로 한 6만 5천 명이 참석을 했다고 합니다. 물론 이제 경찰 추산이 과장된 곳도 있고 축소된 곳도 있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그렇게 이제 생각하시면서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국동 지역에 있었던 탄핵 찬성 집회는 더불어민주당을 포함해서 5개 정당이 연합을 했다고 그러죠. 거기는 이제 불과 6천 명 정도 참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세이브코리아 손현보 대표가 주도한 여의도 찬성 탄핵 반대 집회는 경찰 추산으로는 한 4만 5천 명이 참석을 했다고 그럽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말이죠. 광화문 지역은 좀 축소가 된 것 같고 여의도 지역은 좀 과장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잠깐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여의도 세이브코리아 그 주최 모임에는 사실은 그 국민의힘 30여 명의 국회의원이 다 참여를 했습니다. 그 김기현 의원이 자기 입으로 고백을 했는데요. 의원들이 그냥 온 것이 아니라 많은 차량을 동원해서 합류를 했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뭐 6만 5천, 4만 5천, 6천 그러니까 어제 모인 인원에 대해서 좀 실감이 나지 않죠? 여기다 곱하기 10,000명을 해보겠습니다. 10,000명을 하게 되면은 광화문에는 65만 명이 참석을 했고요. 안국동 지역 탄핵 찬성은 이제 6만 명이 참석을 했습니다. 뭐 10분의 1도 안 되죠. 그리고 여의도 지역에는 국민의힘하고 힘을 합쳤지만은 4만 5천 명이니까 45만 명. 제가 봤을 때는 한 2만 명 정도, 많으면 2만 5천. 그러니까 20만에서 25만. 그러니까 이제 광화문보다는 한 3분의 1 정도 참석을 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말이죠. 이 여의도 집회에 국민의힘 의원들이 힘을 보태었다는 그런 방송을 잠깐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 오신 의원들이 한 분 한 분 그냥 혼자 오신 게 아니고요. 각 자기 지역에서 버스 어떤 데는 10대, 어떤 데는 30대씩 같이 올라오셨어요.
자, 여러분 제 말이 맞죠? 세이브 코리아는 세이브 코리아만이 아니라 국민의힘에서 전력 투구해서 힘을 보태었습니다. 그런데도 이제 그렇게 인원이 참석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자, 제가 이제 멘트가 끝나고 나면은 여러 가지 그 TV에서 보도한 거, 그리고 여러분 그 그라운드 C 아시죠? 김성원 대표. 아, 이분이 아주 뛰어나신 분입니다. 이분이 분석한 자료가 있어요. 이분이 뭐라고 이야기했냐면은, 아, 이분은 이제 그 여의도 집회에 가서 연설을 했지만은 광화문에 인원을 하면서 말이죠. 내가 너무 놀랐다. 자, 이렇게 많은 인원을 헌법재판소가 감당할 수 있겠느냐? 아, 그렇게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몇 분 안 되니까 말이죠. 한 10여 분 분량인데 한번 보시고요. 참고로 마지막으로 제가 한번 드리고 싶은 얘기는 어제 제가 깜짝 놀란 것이 있습니다. 제가 그때 말이죠. 연설하는 무대 중간층에 올라가서 직접 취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중석을 바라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 말이죠. 거기 관중들의 하나라도 흐트러짐 없이, 물론 이제 다른 연사들도 똑같았지만은 전광훈 목사님이 등단을 하고 나니까 이 무대 쪽으로 집중되는 것을 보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분이 말이죠. 이분들이 아주 강력하게 염원을 하고 기대를 하고 바라보고 말이죠. 아, 그야말로 뜨거운 감정이 막 다가오는데 제가 말이죠. 너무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아, 진짜 놀랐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기회가 된다면은, 뭐 경호팀들과 협의를 하든지 무대 위에 와서 한번 관중들을 한번 바라보십시오. 그런 감동을 느낄, 엄청나게 감동을 느낄 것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 3월 8일은 지난 1일보다도 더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목 놓아 하나님을 찬양하고 탄핵 각하를 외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비상계엄 정국 이후 서울 도심 곳곳에선 가장 많은 인파가 몰려 집회를 가졌습니다. 먼저 이나라 기자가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 모습 전해드립니다.
세종대로 왕복 8차로가 인파로 가득 찼습니다. 3.1절을 맞아 보수 기독교 단체가 주최한 집회에 수만 명이 모였습니다. 참가자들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절차가 당장 중단돼야 한다며 헌법재판소와 공수처 해체를 주장했습니다.
자, 밑에
같은 시각 여의도 국회 앞에서도 대규모 탄핵 반대 집회가 열렸습니다. 전한길 강사 등 참석자들은 국가 위기 상황에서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는 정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지금 제가 화면들이 들어온 화면이 있으니까 지금 이 시각 상황을 좀 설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각 광화문 상황을 지금 직접 보시고 계는데요. 저 위쪽까지 지금 다 가득 찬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동원령까지 내려져 있는 이 상황 어떻게 평가를 하고 계십니까?
일단 국민들 시각에서 보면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대의기관들이 움직이고 있지 않다.
네.
또는 그 대의기관을 통해서 구성된 그 직업공무원을 통한 여러 가지 국가기관들이 움직이고 있지 않다. 왜곡돼 있다. 뭐 이런 취지의 아마 그 의사를 갖고 그 의사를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예를 들면 탄핵 찬성하는 분들은 대통령이란 대의기관의 비상계엄 선포행위 자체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라고 주장하는 분들이고요.
네.
저는 오늘 지금 화면이 아까 그 광화문 화면이 실제로 이제 체감하는 것만큼 잘 반영이 안 된 것 같아요.
네네.
저는 이제 시청역에서부터 이제 걸어서 여기까지 왔는데 정말 못 오는 줄 알 정도였습니다.
예. 아.
그래서 지금 화면에는 저 광화문 저 광장 북쪽 광장에서부터 지금 시청역 못 미처까지가 나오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저 뒤로도 밑으로도 남쪽으로도 예, 훨씬 더 어마어마한 인파가 지금 모여 있거든요.
남쪽으로, 남대문 쪽까지.
그래서 저는 도저히 저기까지 접근할 수가 없어서 조선일보사까지 한 뭐 몇 미터 안 되는데 광화문 그 덕수궁을 한 바퀴 우회해가지고 한 30분 정도 걸려서 왔어요.
네. 네. 아하.
저는 그럼 이런 거대한 민심이 어디에서 오는 것이냐.
예.
그런 위기감이죠. 저게 모인 분들 중에는 비상계엄 자체에 대해서는 그것은 정당하다, 그럴만했다라고 생각하는 국민들도 있고 비상계엄 자체에는 찬성하지 않지만 탄핵이 과하다 또는 설령 탄핵이 된다 하더라도 이재명 대표의 민주당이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면은 우리나라는 정말 큰 위기다.
네.
이런 절박한 위기감으로 모이신 분들이 다 모여 있는 것이거든요.
네네.
그런 애국 애족의 정신으로 저는 모인 것이다. 이것을 물론 이제 갈라진 것은 안타까운 일이지만 이렇게 많이 모인 것 자체는 이런 역사적인 현상으로 우리가 평가를 해야 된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여의도 정말 역대급 인파죠. 제가 오늘 이 연단에 섰는데 이게 첫 번째 블락, 두 번째 블락, 세 번째, 네 번째인데 여기 보시면은 최대한 앞쪽에서 보기 위해서 차선을 8개 다 열었으면 아마 이제 이렇게 꽉 찼을 건데 아무래도 이 쭉 이렇게 좁은 곳에 이렇게 봐야 되다 보니까 좀 아쉬웠던 측면이 있었어요, 저는. 근데 물론 이제 뭐 경찰 측에서 이걸 안 열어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던 거고, 그래서 이걸 아마 다 열었으면 아마 여기까지 쫙 꽉 찼으지 않았을까? 왜 이렇게 니은자로 돼 있죠. 그래서 앞에서 보고 싶지만 못 보던 분들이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행렬을 이어갔기 때문에 8개 차선을 다 열었으면은 더 이제 진풍경이 펼쳐졌을 거다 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 자체가 대단히 역사적인 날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국회 앞에서 진행된 역대급의 이제 집회였기 때문에 국회 앞에서 진행된 것이기 때문에 이게 역대급이고, 광화문 경우에는 저는 제 눈을 의심했어요. 이거는 대단한 장면입니다. 대단한 장면입니다. 합성 아니고 끊어서 이어붙인 거 아니고 큰 광각 렌즈로 한 방에 담았는데 이 인파 보십시오, 이거. 야, 이거는 헌법재판소 이거 감당 가능하겠습니까? 저 너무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이렇게 많이 몰릴 수 있는 거죠? 전 너무너무 우리 애국시민들이 자랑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른 view, 광화문입니다. 누가 만드셨는지 모르겠는데 참 잘 만드셨습니다. 서울 여의도로 풍경입니다. 서울 광화문 광장 풍경입니다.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맞습니다. 여의도 광화문 합치면은 이런 그림입니다. 그 다음에 여의도 같은 경우는 앞에서 바라보면 이런 view입니다. 뭐 연설할 때 보면은 뭐 이게 뭐 난리예요. 너무 뜨거워가지고 견딜 수가 없어요. 광화문입니다. 어마무시합니다. 그죠? 어마무시합니다. 이재명, 황현필 자신 있으면 이런 데 한번 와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여긴 어디냐면은 오늘 망해버린 이재명이 직접 참석한 집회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재명 오늘 직접 왔어요. 내란 종식 이러면서 태극기를 들고 왔는데 생쇼를 합니다. 그죠? 태극기 부대라고 놀릴 때는 언제고.